퀄컴은 스마트폰 칩 수요 급증에 실적 호조를 보였지만 주가는 연초보다 낮은 수준입니다. 퀄컴은 무선기술을 제공하며 제품은 네트워크 장비, 모바일 장치 등에 사용됩니다. 퀄컴은 십사 일 전일보다 이 퍼센트 오른 백삼십칠 점 삼일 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이날 주가는 연초인 일월 사일에 백사십팔 점 오 달러에 비해 팔 퍼센트가량 하락한 수준입니다. 퀄컴은 올해 일 분기 순익이 십칠억 육천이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의 사억 육천팔백만 달러에 비해 삼 점 팔 배 급증했습니다. 매출액은 칠십구억 삼천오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보다 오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. 퀄컴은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뮤추얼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구 점 일이 퍼센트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. 시가총액은 백칠십삼조 원 규모입니다. 스톡티브이는 자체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